Today's TMI.
아니, 오늘의 TMI 뭐예요? 오늘의 TMI.
우리 오늘 특별하게 우리 데뷔 초처럼 4명이서 같은 차를 타고 왔잖아.
그거 진짜 TMI다.
오랜만에 살짝 불편했다.
<laughs>
그지 않아요?
야, 내가 제일 불편했어.
아니, 형!
너.
야, 맨 뒷자리가 얼마나 멀미가 심한 줄 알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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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그러면 우리 우당탕 식스의 모든 걸 들어보는 시간.
Too much talk.
To
맘맘마 해봐요.
마.
맘맘마 맘맘마 much.
맘맘맘마.
다 같이 외쳐볼까요?
마마마.
TMT.
야, TMT로 할 거면 왜 too much를 발음 알려준 거야?
야, 아니 잠깐만. 다 같이 외쳐볼까요?
자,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TMT.
TMT. 아, 잠깐 어지러워. 네, AB6IX의 TMT 첫 번째 에피소드 Too Much 토론입니다. 정답이 없는 게 또 토론이니까요. 사이좋아 식스답게 오늘 또 잘해봅시다, 여러분. 박수!
우리가 사이좋아 식스였나요?
그럼요. 그럼 첫 번째 토론 주제 주세요.
주세?
뭐가 더 기분 나쁠까?
기분 나쁠까? 카톡 읽씹 대 카톡 안 읽씹이래요.
사실 둘 다 기분이 나쁜 주제긴 해.
카톡 읽씹, 거기는 안 읽씹. 아, 일단 옮기자.
아, 아직 생각을 안 했는데.
생각해.
카톡 안 읽씹이 기분 나쁘다는 3명이고요. 카톡 읽씹이 나쁘다 대휘 혼자입니다. 1명입니다.
카톡 읽씹은 이해가 될 수 있는 게 만약에 스케줄을 하는 도중에 카톡이 왔어. 일단 들어갔어. 근데 왜 갑자기 슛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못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분이 나쁘다 거슬리다를 생각했을 때 카톡 읽씹을 했잖아요, 사람이. 네. 그러면 화나고 기분 나쁘다는 생각이 안 들고 어? 왜 읽씹을 했지?
그러니까 의문만 들어.
의문이 크다.
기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식적으로 요즘 현대인들이 하루 종일 핸드폰을 안 열어볼까?
그니까.
아무리 길어봤자 30분 간격으로는 다 핸드폰 볼 거 아니야.
30분도 너무 후회.
근데 난 안 읽씹 한 적이 많아가지고. 왜냐면 미리 보기를 보고 아 요거는 뭐 며칠 뒤에 연락해도 될 법한 거다.
그럼 2순위로 밀려나는 거네.
뭐 그날 걔는 이순이었겠죠.
나는 약간 좀 그 빨리 빨리 하고 빨리 치우는 느낌?
치우는 느낌.
맞아요. 우진이 형이랑 저랑 카톡 할 때도 우진이 형이 빨리 오고 오히려 동현이 형이 진짜 느리더라.
나는 이제 그 기점이 있지. 집에 들어가면 핸드폰을 놓잖아.
저는 아 이게 내가 좀 이상한 사람이 될 수도 있는데 카톡 안 읽씹을 하면 뭔가 나랑 밀당을 하려고 하나 보다.
자의식 과잉이에요. 근데 안읽씹이 나쁜 게 내가 연락을 했는데 네가 인스타 활동 중 있어. 너한테 답장을 안 하고 사진을 올렸어. 그러면 기분 안 나빠?
저는 그런 적이 너무 많아요.
많이 되었구나.
나는 자기 전에 내 어플리케이션에 빨간색 알림이 떠 있는 게 난 싫어요. 오늘 자기 전에만 그걸 읽고 답하면 돼요, 나는.
그러면 안 읽씹 일주일, 읽씹 일주일.
야, 안 읽씹 일주일이면 손절 아니야?
그거는 무조건 나를 무시한 거야.
아, 일집일 아니, 내가 뭘 물어봤으면 답을 좀 해주던가 아니면 바쁘면 이따 전화를 할게 이러고 톡을 끝내면 되잖아.
카리스마 있으시네요.
왜냐면 나도 바쁜 사람인데 말이죠.
그쵸.
그래서 의견 좀 뭐 바뀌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역시 비슷한 라이프 스타일이 있네.
<laughs> 일로 와요. 네, 일로 와요.
4명 이번에 모두가 만장일치로 안 읽씹이 기분 나쁘다로 정했습니다.
Yes.
와우.
안 읽씹.
아니 근데 그 토크 첫 주제인데 이렇게 네 명이 잘 맞아가지고 뭔가 첫 단추가 잘 껴진 기분이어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뭐가 더 서운할까?
서운할까?
합동 콘서트에서 AB6IX 응원봉을 들고 있다가 AB6IX 순서가 끝나니까 다른 응원봉을 드는 에비뉴가 서운한 건지, 다른 아이돌 콘서트에 초대받아 갔는데 내 옆자리에 앉아있는 에비뉴가 서운한 건지.
야, 뭐가 됐든 겁나 슬플 것 같은데. <laughs> 야, 지금 막 억장 무너져. 합동 콘서트에서 AB6IX 응원봉을
그냥 이거예요. 자, 저도 여기요.
저는 여기요.
아, 뭐가 더 싫으냐 이거죠.
더 서운한 건가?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앉아봤는데요. 그러면 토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행사를 하는데 저희 응원봉을 들고 계시다가 갑자기 우리가 내려가는 계단에서 그 팬분을 봤는데 갑자기 숨겨져 있던 다른 봉을 다음 넥스트 가수분의 응원봉을 들어. 그러면 뭔가 되게 서운하면서
난 이거네. 난 이게 더 괜찮다였어.
네 명 다 여기네.
저건 괜찮은 이유는 보고 싶은 아티스트의 공연을 이제 가서 문화를 즐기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니, 그리고 저는 제가 CIX 콘서트를 초대받아서 갔는데 에비뉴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진짜?
그 정도로?
네. 근데 그게 문화래요. 팬들 사이에 품앗이 같은 느낌으로 너는 에비뉴, 너는 다른 팬들 이렇게 친구들이면 그럼 AB6IX 콘서트도 한번 왔으니까 내가 그럼 갈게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저는 CIX 콘서트를 가서 에비뉴 분들을 그렇게 많이 봐가지고 아, 우리 콘서트에도 픽스 분들이 많이 오겠구나라고 오히려 더 생각하게 되는 건데 이거는 너무 서운하지.
서로 와주고 그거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차이가 있잖아. 눈앞에서 보이는 어떤 직설적인 그거랑 공연을 즐기시는 거랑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 거기서.
그치, 그치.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육땡에서 잘생긴 타 아이돌을 보며 소리 지르는 에비뉴, 서운하다, 서운하지 않다.
어이없을 것 같아. <laughs> 와. 아니 근데 전 서운하지 않다요.
아, 왜냐면 아육땡을 많이 나가봤는데 진짜 잘생긴 아티스트분이 지나가죠? 그러면 남자인 저도 와 하게 돼요. 사람이라면 약간 자연스러운 그런 뭔가 반사적인 그런 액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 때문에 짜증나.
아, 그게 싫어요?
왜 그 남자를 보고 있어?
오!
아, 우리만 봐야지.
근데 우진 씨 앞에 이렇게 빡 지나갔어.
아니, 그래도 비켜야지.
엥?
아, 지나가면 이렇게 피해?
형, 그건 뭐야?
그러면 잘생긴 사람이 지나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지.
예. 이렇게?
가다가 막 이렇게 치우고
야, 에비뉴 힘들다, 야.
치우고.
시선은 고정.
그게 진심이지, 우리에 대한. 만약에 형이 이렇게 서 있어. 근데 이렇게 지나가. 근데 형 보다가 봤는데 이렇게 따라가. 와.
따라가면 나 이제 이러고 있지.
아, 따라가는 건 좀 그렇다. 우와, 야, 진짜 잘생겼다. 이건 괜찮아요.
아, 우와 정도는 나도 인정.
아, 이건 사람이잖아요. 사람인데 어떻게 잘생긴 거 보고 잘생겼다 하지. 그러면 잘생긴 거 보고 진짜 못났다 이럴 수 없잖아요.
아니, 그럴 필요는 없지만 그냥 이렇게 있어야지.
속으로는 와, 진짜 개 잘생겼다 막 이렇게. <laughs>
아, 야, 난 숨기는 게 더 싫어.
그럴 수는 있어. 그냥 마음속으로 잘생겼다 이렇게 하면 충분히 되잖아.
그지 그지.
굳이 뭐 와.
근데 저는 제가 좀 리액션이 큰 편이어가지고 에비뉴가 그래도 저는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그럴 것 같아.
저는 좀 다 봤어? 그럼 내가 더 크게 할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하는, 저는 서운하지 않을 거야. 그냥 장난으로 그냥 쓱쓱 넘기는. 네, 그러면 이제 이번 주제는 응원봉을 바꿔치기 하는 에비뉴가 더 서운하다. 4명으로 만장일치가 됐습니다. 박수!
에비뉴는 절대 이러지 마시길 바랍니다. AB6IX의 Too Much 토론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끝났어?
지금 헤어나오질 못하고 우리 막 언성도 높아지고 막 이랬는데 형들은 어떠셨나요?
은근히 우리 4명이 마음이 잘 맞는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아, 이런 상황에서 우리 멤버, 어떤 멤버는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멤버들 생각을 좀 많이 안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또 에비뉴들의 생각도 어떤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얘기하면 또 품에서도 또 얘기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은 댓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에피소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AB6IX의 핸드폰 속 사진첩을 탈탈 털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사진 좀 찍어달라더니 갑자기 이런 포즈를 잡.
대휘랑 저랑 같이
아, 미다지 옷장.
안 열려가지고 아 뭐야 팍팍 했는데
아, 하다 아! 약간의 퍼포먼스였구나.
아, 나 열심히 살았다.
와 이거
기도를 하고 있는 건가요, 화장실에서?
<laughs> 웃기죠?